고데기를 넣고 쭉쭉쭉쭉쭉 유하! 안녕하세요 유튜브 친구들, 재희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이십 년도 새내기를 위한 헤어스타일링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미 십구 년도에도 유명했고 이천이십 년도 유행할 바로 애즈펌 스타일인데요. 애즈펌이라고 하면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앞에가 이마가 살짝 보이는데 여기가 좀 컬감이 있어서 약간 반깐 스타일이라고도 하는데, 이마가 너무 답답하게 보-, 안 보이는 것도 아니고 완전히 이렇게 다 드러나는 것도 아니어서 M자 이마이신 분들이나 이마가 좀 좁으신 분들이나 이마 넓으신 분들이 좀 참고하시면 좋은 헤어스타일입니다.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준비물은 바로 매직기랑 핀셋 있으시면 좋고, 제품은 오늘 저는 약간 에어부스터를 이용해서 조금 너무 촉촉하지 않은 좀 매트한 타입의 스타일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본인마다 가르마를 타실 때 주의해야 될 사항이 있어요. 너무 이 눈썹 앞머리 선에서 많이 벗어나지 않는 스타일, 그러니까 뭐 좌측이든 우측이든 크게 상관은 없는데 이제 본인한테 잘 어울리는 방향이 있거든요. 그거를 꼭 잘 인지를 하시고 진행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쪽을 많이 타서 이쪽으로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눈썹 여기서 많이 벗어나지 않았죠? 제 가르마도 거의 가운데에서 한 일 센티미터, 이 센티미터 정도만 움직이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오늘은 좀 컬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머리가 조금 더 길면 길수록 좋아요. 전 지금 저, 저는 한 눈썹 정도 떨어지는데 저보다 좀 더 기신 분들이 이제 애즈펌 스타일을 했을 때 이제 앞, 앞머리가 떨어질 때 이 눈썹 정도에 떨어지시는 게 좋은데, 아마 저는 컬을 조금 더 넣으면은 눈썹보다 살짝 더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C컬, C컬을 좀 이렇게 볼륨감 주면서 C컬을 넣어주시면 돼요. 볼륨감 넣어주시면서 끝에 살짝 빼고, 볼륨감 넣어주시면서 살짝 빼고, 두 번째 단도 볼륨감 넣어주시면서 살짝 이렇게 볼륨감 넣어주시면서 이런 식으로 이렇게 좀 바깥으로 좀 뻗치는 스타일도 괜찮아요. 나름 너무 이렇게 정직하게 컬이 들어가 있는 것보다 좀 바깥으로 좀 뻗치고 이렇게 질감 처리가 되어 있는 게 오히려 좀 더 제품 발랐을 때 훨씬 예쁜 느낌이 있거든요. 그래서 너무 이렇게 뚜껑같이 하시는 것보다는 약간 이렇게 뻗치는 느낌도 한번 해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이렇게 하셨으면은 완전 다르죠. 지금 볼륨감 없는 느낌하고 볼륨감 있는 느낌하고. 여기서 이제 반대편도 다시 컬감 들어가면서 살짝 볼륨감도 같이.
앞에 이 뿌리 볼륨감이 중요해요. 이 앞에 볼륨감을 살리실 때 고데기를 넣고 쭉 이렇게 들어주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야 좀 볼륨감이 잘 살아서, 근데 끝에를 너무 오래 잡고 계시면은 컬감이 너무 동그래지니까 그것만 좀 주의해 주시면 됩니다. 네, 지금 보면은 약간 이렇게 해서 볼륨감은 살고 좀 컬은 이렇게 약간 자연스러운 느낌이죠. 또 볼륨감도 앞에 볼륨감 잡아주고 끝에도 컬 살짝 넣어주고 볼륨감 잡아주고 이렇게 볼륨감 끝에. 애즈펌 같은 경우는 이 딱 여기 부분하고 여기 앞에 부분만 중요해요. 여기는 그냥 자연스럽게 이렇게 넘어가는 느낌으로 고데기를 해주시면 되고, 여기 앞에 부분을 이제 이렇게 해서 모아주느냐, 이렇게 좀 벌려서 스타일링을 하느냐 그 차이거든요. 이제 그래서 지창욱 씨 같은 경우는 여기 앞에 볼륨, 여기 약간 동그라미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스타일링을 했어요. 그래서 약간 이런 식으로 모이게끔 보이시죠? 여기 동그라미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안에 볼륨 같은 경우는 이제 여기서 여기 이렇게 여기 앞머리가 짧으신 분들은 이렇게 떨어지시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조금 더 잘 잡아줍니다. 얘 여기 뿌리 쪽에 바람을 주실 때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손을. 이렇게 하시면은 고데기 작업이 끝났습니다. 이제 제품을 바르면서 이렇게 좀 내려줄 거예요. 그러면은 조금 더 비슷한 느낌으로 완성이 되겠죠? 에어부스터로 이제 뿌리 쪽을 뿌리면서 전체적으로 다 뿌려줄 거예요. 요거 같은 경우는 이제 약간 고정 픽서 그런 개념이기 때문에 왁스는 아니고 스프레이인데 약간 좀 뻑뻑해지는 스프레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떡은 안 돼요. 그래서 그냥 자연스럽게 뿌리시고 그 다음에 이제 살짝 말려주면서 손으로 잡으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좀 매트한 느낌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거 쓰시면 정말 좋습니다. 요걸 이제 얼굴을 가리고 그냥 막 뿌려주세요. 이렇게 뿌리신 다음에 그냥 손으로 이렇게 만져주시면은 얘네가 스프레이인데 살짝 굵거든요. 그러면서 모양이 좀 거친 느낌으로 잡혀요. 그 대신 왁스처럼 이렇게 막 딱 이렇게 뭐가 떡지거나 그런 느낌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느낌을, 모발이 좀 얇으신 분들은 요런 제품을 쓰면 엄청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앞머리에 여기 구멍, 애즈펌의 가장 포인트는 요거예요. 이렇게 해서 앞머리 좀 이마가 살짝 보이면서 다른 부분을 좀 커버해주는 느낌으로, 제가 좀 앞머리를 시수로 잘라놔서 좀 비어 보일 수 있는데 그런 부분 같은 경우는 조금 개개인이 가지고 있는 머리 숱의 차이니까 크게 신경 안 쓰시고 약간 모양 잡으시는 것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앞에 볼륨감 이렇게 잡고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고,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애즈펌 스타일이 끝났습니다. 제가 앞머리가 좀 더 길었으면은 좀 더 비슷한 느낌이 났을 텐데 지금 앞머리 쪽이 짧고 볼륨감을 좀 많이 세우다 보니까 눈썹 위로 이게 올라가게 됐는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꼭 안으로 이렇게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이거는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개인의 취향 차이여서 하트머리라고도 하는데 이걸 이렇게까지 할 필요 없고 그냥 저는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떨어뜨리고 여기 이렇게 좀 이런 느낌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마가 좀 더 보이는 느낌을 더 좋아해서 약간 이런 식으로 평소에 스타일링을 많이 하긴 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끝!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